이거 제가 봤을 때 리 대 리가 될 것 같거든요.
아, 그걸 또 알고 이게 매치업이 잡힌 거라면 레월 선수가 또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 리 대 리가 될 확률이 굉장히 큰데, 근데 리를 굉장히 리 대 리를 상당히 잘하는 선수가 전업호구 선수예요.
네. 잘 아니까요, 워낙에.
그렇죠. 그리고 레월 선수가 굉장히 템포가 굉장히 빨라요.
네.
왼 어퍼 하이킥, 횡신 어퍼 지르면서 템포가 빠른데, 근데 그 템포가 빠른 것 때문에 본인도 카운터가 잘 나거든요.
엉클과 파더죠, 닉네임이. 두 선수가 서두가 같은 선수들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맵도 둘 다 굉장히 플레이하기 좋은 그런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 선수가 one accid도 워낙 잘 쓰고요.
네, 자 레월과 전업호구 리장인의 멈출 수 없는 대결 시작합니다.
그렇죠. 양 선수가 두 선수가 패턴이 비슷한 부분들이 살짝 있어요. 템포 빠른 거랑.
네, 자 원투.
와, 이런 실버힐도 비슷하고요.
아우! 실버힐 먼저 맞춘 쪽은 전업호구.
그렇지. 레월 선수도 실버힐을 썼어요, 사실은요.
네, <laughs> 타이밍 싸움이었는데, 자 이거 리어 크로스
와, 그렇죠. 콤보 잘 때리죠. 콤보 그러면서 날려준 상황에서
날려주고, 아 정말 이 비거리가 깁니다.
양 선수가 리로 할 수 있는 퍼포먼스 다 보여주거든요.
네, 서로 보이고 싶어도 one acid
와, 지금 횡신을 피하고 one acid
슬라이딩까지 nice combo, excellent combo.
nice combo. 그러면서 실버힐을 먼저 카운터 냈지만 결국 슬라를 막히면 위험하거든요.
네. 자, 먼저 가져간 거 그렇습니다.
와우!
와우, 진짜 이거 반응이 뭔가요, 레월?
안식의 안기로 힐브로 때려주고 있습니다.
힐부 때리면 상황 좋습니다.
실버로.
자, 맞추고 건지고
와, 콤보 완벽하네요. 날려주면서 벽까지 보내죠. 이러면.
콤보 바로 앞에서 레이지 직전 슬라이딩 심리.
와, 한 번 더 썼어요. 한 번도 안 질 수 있겠냐 이거예요.
네, 자신감의 표현.
근데 만약에 막혔으면 진짜 위험했거든요.
아, 배짱 싸움이었던 건데 이게 그 리차오랑은 레이지 순간에 폭발력 하나는 알아주잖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공창각. 다시 히트맨까지. 굉장히 스피디한데요. 실버 1, 실버로. 어?
아우, 이거 거리 봤나요 지금?
일단 범프 킥으로 좀 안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전업호구 선수입니다. 어퍼.
자, 근데 이런 상황 이걸 맞는단 말이죠.
아, 근데 리대 리를 선수들이 굉장히 껄끄러워한 이유가 이거예요.
실버일.
실버힐을 양쪽에서 결국 계속 견제를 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서로 마땅히 때리기가 어려워요.
아, 슬슬 살아납니다 전업호구. 이 상황에 대해서 I can understand this.
그렇죠. 그러면서 레오 선수는 아쉬울 거예요. 아, 내가 조금만 빨랐으면. 조금만 빨랐으면.
네.
근데 나이스 콤보는 레오 선수가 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레월 선수가 아까운 건데.
어?
자, 또 건집니다. 이러면
다시 한번. 아! 이번에 반대로 나이스 콤보!
콤보. 야, 진짜 서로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주도권을 갖고 있는 건 전업호구예요.
근데 전업호구 선수가 벽에 몰아놓고 계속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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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슬라.
오! 끝나요.
우와, red red red.
이거 잘 때리면 끝나요. 잘 때리면 끝나요.
콤보 rear cross, rear cross 미스트.
아!
아,
역시 어려워요. Rear cross combo가.
네, 아 저거 끝까지 간 다음에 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레월 선수가 벽에 몰렸을 때 하단을 막기가 어려운 게 하단을 막다가 힐브랑 힐트 맞으면 게임이 터지거든요.
네, 맞죠.
근데 그거를 이용해서 계속 슬라, 실버로, 실버테일 이런 걸 견제를 하면서 하단을 계속 깔았는데 결국 한 번은 막아야 된다는 얘기긴 하거든요.
언제 막을 수 있겠냐라는 걸 벌써 빠르게 보여줬기 때문에 슬슬 힐트 맞을 때도 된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먼저 첫 세트를 이겼고 하단을 많이 써서 이겼기 때문에 하단을 의식할 수밖에 없거든요, 레월 선수가. 근데 만약에 하단을 막다가 벽에서 힐브를 맞으면 난리 나는 거예요, 이제.
맞습니다. 아, 힐부, 힐트, 일단 힐부 막고 있고 레월 선수가 먼저 이거 잘못 걸리면 매운맛 볼 수 있다 경고는 했어요.
그리고 중거리에서 본인보다 템포가 더 빠르게 실버힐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다는 얘기는 선택을 두 가지 중에 하나로 해야 돼요. 더 빨리 실버힐을 하던가 아니면 그걸 하이킥으로 맞받아치던가 아니면 반시계 앉기나 반시계 가드를 하나 참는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지금은 들어가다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강했다라면 기다리고 있으면 저게 다 낚을 수 있는 각이죠.
그렇죠. 그리고 반시계로 피하면 Acid Storm으로 때릴 수 있어요, 사실은요.
아, 맞네. Acid Storm이 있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생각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참으면서 반시계를 도는 게 좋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네, 이번에도 역시 맵 자체는 굉장히 크게 터질 수 있는 맵 구성입니다.
그리고 실버로가 반시계를 못 잡거든요.
예, 반시계 돌아줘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왼어퍼. 아!
야, 이걸 먼저 받아치는데요?
그러니까 하이킥이 나오네요.
네.
이런 부분들이 결국 재밌는 심리적인 부분이거든요.
맞아요. 전업호구 선수도 이게 리를 알다 보니까 내가 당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실버힐이 아니라 하이킥. 그리고 하단을 쓸 거라고 생각하고 막고 이런 것들이 공수 전환이 굉장히 전업호구 선수가 빠르다는 얘기예요.
아, 네. 아니, 거울을 보면서 자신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모습의 전업호구 선수입니다.
그리고 레월 선수가 하는 실버힐은 안 맞고 있어요. 이걸 안 맞고 있는 게 큰 거예요.
예. 오히려 지금 빠지고 있다는 건 다음번에 진짜 Acid Storm 노리겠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레월 선수가 노렸고요.
저 이러면 벽까지 가죠. 벽까지 가죠.
아, 서로 클래스가 뭔가요 이게?
벽까지 가죠. 와! 콤보 너무 이쁘게 때렸어요.
자, 약간의 슬라이딩 미스로 보입니다만 그래도 이거 패링.
그러면서 날려주고 이거 트리플 팡 조심해야 돼요.
어우, 네.
슬라 한 번 더 하나요?
바로 앞에서 심리 걸 수 있죠. 심리 걸 수 있죠.
다시 한 번.
제자리 트리플 파 찍어주고 바닥 한 장 남았습니다.
아! 지금은 마지막에 그리고 슬라 하는 척하면서 횡신 돌고 참았어요. 그러니까 질렀거든요, 레월 선수가.
네.
그 의도한 대로 돼가고 있는 거예요. 전업호구 선수가 의도한 대로
아, 이게 끌려가면 안 되는 건데. 자, 바닥 부수고 마지막 자원을 활용했습니다. 레월.
날려주고 벽까지 가는데 이 상황까지는 레월 선수가 잘 만들고 있는데 전업호구 선수 이 상황에서 끝냈거든요.
트리플 팡.
벽 다시 한번 벽 돌려야죠. 벽 돌려야죠.
자, 이거 다시 벽으로 갈 수 있게가 약간 마무리가 가지고 레이지 드라이브 반답니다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Excellent 콤보 나와요.
자, 이거 앞으로 2-1 벽.
와! 그러면서 슬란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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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거 그래도 한 번의 찬스 다시 나왔습니다.
와, 이거 만약에 앉았으면 끝났어요.
네. 그래도 몰라요. 이거 슬라이딩 한 번 걸리면 그 다음 뒷상황 잘 모르거든요.
이거 허치면 애시스톤 맞습니다. 허치면.
그러니까 서로 조심하고 있어요.
이거 실버힐 하다가 허치면 죽어요.
자, 실벌.
다시 한번.
오!
아우!
슬라! 이번 라운드 가져가네요.
목숨을 건 슬라였어요.
네.
만약에 막혔으면 힐브 받고 끝났거든요.
끝났죠.
레오 선수도 운영을 바꿨어요. 침착하게 반시계, 앉기, 반시계. 아! 실버테일! 다시.
아프게 때리고 인피니티? 이건 딜캐가 있습니다.
아, 안 해요. 이거 리스펙했네요. 3타 안 쓸 거지 이거예요.
네.
까지 가고 실버로 때려주면서 후상황 보겠죠.
이렇게 착착 안 와요, 서로가. 짠발. 하이킥 노리지만 닿지 않고
한 번에. 아, 전업호구 선수의 결국 벽에 몰아넣고 파괴력이 결국에 승부에 결정적인 영향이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세트는 본인이 하이킥을 먼저 때렸어요.
하이킥을 먼저 걸었을 때 아, 이게 잘못됐구나. 나도 똑같이 응수해줘야지라는 생각을 먼저 깨줬던 건 전업호구 선수였어요.
첫 번째 세트에서는 왼어퍼 다음에 backdash로 피하고 횡신돈 다음에 실버로 먼저 카운터를 냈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레오 선수가 할 거라고 생각하고 하이킥을 했어요.
하이킥 먼저 때렸고 그리고 결국 뛰어가지고 콤보를 완주했던 쪽은 전업호구 선수였습니다.
그렇죠.